지하철 팔 호선 몽촌토성역으로 나와서 올림픽공원으로 왔습니다. 올림픽공원 구경 중 일경에 해당하는 세계 평화의 문이 보입니다. 평화의 문을 향해 넓은 잔디 광장을 걸어봅니다. 빨간색과 파란색 그리고 푸른 하늘의 조화가 아름답습니다. 성화가 켜져 있고 서울 평화선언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광장 주변으로 만국기가 펄럭이고 있습니다. 올림픽 운동 조형물입니다. 서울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념하고 올림픽 운동의 확산을 염원하는 세계인의 뜻을 모아 세운 조형물입니다. 세계 각국의 선수, 임원, 방송 언론사로부터 수집한 사천여 개의 자연석으로 기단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팔팔 타임캡슐이 있습니다. 국기 광장입니다. 파란 하늘에 알록달록 국기들이 펄럭이는 모습이 아름답네요. 몽촌 해자 음악분수입니다. 올림픽공원 구경 중 삼 경입니다. 삼만 팔천 평의 규모로 몽촌 토성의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방어용 인공호수로서 옛날의 모습을 재현해 놓았습니다. 주변으로 쉴 수 있는 돌 의자가 있습니다. 호수 주변에는 갈대와 억새가 있습니다. 억새보다는 갈대가 더 많아 보이네요.
몽촌토성 수변 경관은 이천육 년 서울시 선정 우수경관 조망 명소입니다. 올림픽공원 구경 중에 사경 대화입니다. 근처에는 스페인 작가가 만든 하늘기둥 조형물도 있습니다. 소마미술관 앞으로 여러 조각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야생화 학습장으로 와서 댑싸리를 구경해봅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는 단풍이 덜 들었었는데 이번에는 핑크색으로 예쁘게 변했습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 예뻤던 핑크뮬리는 점차 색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지난번에는 핑크뮬리가 볼만했는데 이번에는 댑싸리의 인기가 많습니다. 핑크뮬리의 예쁜 모습은 추천 영상으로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핑크색을 점차 잃어가고 있는 핑크뮬리입니다.
그 옆으로 배초향이 있습니다. 주변에 억새가 자라고 있는 산책길을 걸어봅니다. 옆으로 백제 집자리 전시관이 있습니다. 백제의 한성 도읍기 유적 중의 하나인 몽촌 토성의 주변에서 발견된 네 개의 집자리를 보존하여 전시하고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계속 백제 유물들을 발굴 작업 중입니다. 올림픽공원 구경 중에 육경인 나홀로 나무입니다. 나홀로 나무는 향나무인데요. 주변에 나무가 없이 홀로 서 있어서 나홀로 나무라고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주변의 경관이 좋아서 결혼식 야외 촬영을 비롯하여 기념 촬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옆으로 은행나무 보호수가 있습니다. 길 옆으로 산수유 나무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올림픽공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